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육일 갭상승 예상 종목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이월 십오일 상한가 간 종목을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한꺼번에 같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원래는 컨텐츠를 만들었는데 소리가 안 들어가서 녹음을 못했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선물 수익부터 잠깐 보죠. 지금 보시면 오늘 선물은 매수랑 매도랑 거의 비슷하게 나왔죠. 시장의 움직임이 그렇게 나왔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매수 수익이 조금 더 큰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전체적으로 움직임이 나오면 매수는 크게 올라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매도는 조금 짧게 짧게 제가 먹었거든요. 그래도 여기에 백삼십만 원짜리, 여기도 백삼십만 원짜리, 육십칠만 원짜리 움직임 오늘 괜찮았고요. 이제 저희 회원님들 이제 적응을 하신 분들은 뭐 여기에 백칠십만 원, 백칠십만 원인가 백이십만 원, 여기 또 백이십만 원, 지금 칠십만 원, 구십만 원 이렇게 이제 슬슬 리딩클럽 회원님들도 어, 수익이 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아, 선물하기만 하면 수익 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하면 저한테 잘 배우시면 여러분들이 수익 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회원님들 이렇게 리딩클럽 회원님들 올라오는 거 보셨죠? 그렇지만은 무조건 수익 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항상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그 공부한 만큼 수익 난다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처음에 는 조금 시행착오를 견딜 수도 있다. 그 다음에 그거를 모의 투자로, 예, 모의 투자로 한다 생각을 하시고 선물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무조건 선물하면 수익 난다고 하시는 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절대 큰 오산이에요. 아시겠죠? 자, 노력하는 사람한테는 장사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이 좋을 때도 매수가 선물도 괜찮고요. 또 나쁠 때도 선물은 더 좋아요. 그러니까 그거 명심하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올라온 종목들 보면 지금 상한가 간 종목 세 종목이고요. 시그네틱스 같은 경우는 제가 마지막까지 가지고 있었던 종목인데 얘도 시간으로 상한가를 갔어요. 그래서 여기 올라온 종목들 좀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넥신부터 한번 보죠. 자, 제넥신 완전히 바닥 종목이죠. 그죠? 완전히 바닥 종목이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바닥에서 움직임 나왔는데, 어, 코로나 백신이 이르면 다음 달, 예, 기술 수출한다는 것 때문에 지금 제넥신이 올라오고 있는데 완전히 죽었어요. 구만 이천 원까지. 이것 때문에 올라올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네, 올라온 거를 보면, 올라온 거를 보면 얘도 뉴스가 뜬 다음에 올라온 거죠. 그죠? 뉴스가 뜬 다음에 십만 원, 십만 육천 원 올라왔고 움직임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상승하는 것들은 이렇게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완전히 상한가는 만들지 못했네요. 그쵸? 예, 그렇지만 코로나십구를 갖다가 코로나 백신을 갖다가 수출한다는 뉴스가 나왔는데 여기에는 지금 없어요. 예, 여기에는 지금 나와 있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백신 수출 관련한 기사로 해서 움직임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생각보다 약하기 때문에 내일도, 예, 내일도 움직임이 단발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신풍제지. 자, 신풍제지는 어, 오늘 제지 관련한 종목이 상한가가 여러 종목이 갔죠. 지금 보시면 여기에 보면 어, 쿠팡 관련한 이슈 때문에 영풍제지, 그죠? 영풍제지 상한가 들어갔고요. 대형포장 상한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어, 두 종목이네요. 두 종목이 지금 상한가를 갔는데 그 뒤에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신풍제지가, 신풍제지가 올라왔거든요. 신풍제지가 올라왔는데 신풍제지는 네, 수급이 괜찮았어요. 근데 마지막에 좀 무너지더라고요. 마지막에 무너지는 걸 보고 아, 이거는 끝났네 라고 생각했는데 종가에 지금 시간으로 다시 올렸는데 십칠 퍼센트까지 갔다가 지금 종가가 십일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시간으로 지금 상한가 갔습니다. 얘도 마찬가지 쿠팡 관련해서 골판지 관련한 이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예, 미상장으로 인해서 골판지 관련한 종목들이 왜 올라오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그거 관련되어 있는 이슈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움직이니까 그냥 움직이는가 보다 하시면 됩니다. 왜 올라가는지, 이게 왜 올라가지 이런 생각 하실 필요 없어요. 우리나라 주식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실적 따라가면 안 되고요. 아시겠죠? 예, 그냥 올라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파커스. 파커스라는 종목은 제가 매매를 거의 안 하는 종목이고요. 해본 적이 별로 없는 종목인데, 어, 파커스가 지금 거래량이 좀씩 좀씩 터지면서 왔는데, 요런 거 갑자기 아무런 이슈가 없는 종목이 갑자기 상한가를 붙여서 움직임이 나온다. 이거는 조막손이라고 말씀드렸죠. 조막손이라고 말씀드렸고, 내일 한 십오 퍼센트 이상 뛰었다가 빼겠죠. 아무런 이슈가 지금 없는 상황입니다. 프린트 부품이랑 엘이디 조명을 갖다 만드는 회사인데, 네, 특별한 이슈는 없는 상황이고요. 계속 박스권에 있는데, 어, 박스권은 돌파를 할 것 같아요. 그쵸? 일단 내일 움직임 봤을 때는 박스권을 돌파를 하고, 우리가 보통 이런 차트를 뭐라고 그러냐, 매집 차트라고 하죠. 그죠? 매집 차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서울전자통신. 자, 서울전자통신은 오늘 움직임 아마 지금 서울전자통신 말고요. 아까 상한가 간 종목이 있지 않나요? 여기에 보면 어, 아, 서울전자, 예, 여기네요. 서울전자홀딩스인가요? 요게 갖고, 얘는 선제, 서울전자통신은 왜 얘가 올라왔는지 모르겠어요. 서울전자통신은 칠 퍼센트 정도 올라왔고, 움직임 보면 지금 저점에서 시작을 해서 계속 움직임 나왔고, 마지막에 이제 상한가를 붙었거든요. 얘도 어떻게 보면 거의 매집 종목이죠. 이런 게 매집 차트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박스권에서 아, 가격을 안 올리고 올리다가 탁 튀는 것들, 지금 천백육십 원이기 때문에 천백육십 원이면 한 요 정도 되거든요. 그럼 박스권을 완전히 돌파하면서 올라오죠. 서울전자통신은 내일 예, 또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완전히 매집 종목이네요. 상한가도 잘 가는 종목이니까 내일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지금 칠 퍼센트에서 시작을 하고 있고 박스권을 완전히 돌파를 하면서 움직임이 나올 것 같아요. 자, 시그네틱스. 지금은 여러분들이 상한가를 안 갔지만은 지금 시그네틱스 말고요. 제주반도체랑, 예, 제주반도체가 지금 이십, 이십 퍼센트 마지막에 밀려서 그렇고, 에스에프에이 반도체가 지금 이십육 퍼센트까지 지금 상한가를 갔거든요. 아, 상한가를 못 가고 이십육 퍼센트에서 밀렸습니다. 반도체 관련한 종목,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차량용 반도체 공급이 부족하다는 얘기 때문에 그랬고요. 시그네틱스도 지금 이십일 퍼센트까지 제가 마지막까지 매매를 했던 종목인데 계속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 얘가 지금 와, 거래가 엄청 터졌네요. 이십육만 주. 이십육만 주 해가지고 쭉 해서 지금 오십팔만 주까지 예, 거래량이 터졌는데, 지금 보시면 뭐 반도체 관련한 종목들 세 종목이죠. 지금 반도체 관련한 종목은 세 종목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주반도체, 그 다음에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시그네틱스, 이 세 종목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다른 종목들도 반도체 관련한 종목 튀는 종목이 있는데 그냥 일단 어, 이 대장이 세 종목이니까 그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수출호조 얘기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요즘 반도체가 없다고 그러더니 진짜 뭐 한다 없긴 없나 봐요. 그리고 그 미국에서는 미국에서는 이제 반도체 못 팔게 예, 또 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쵸? 자국 내 반도체 외부로 못 나가게 뭐 한다는 얘기도 있으니까 어쨌든 반도체 공급 효과가, 공급 부족이 계속 이슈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령제약. 자, 보령제약은 완전히 죽었던 종목이죠. 죽었던 종목인데 시간외로 뉴스가 떴는데 어, 여기에는 지금 나오지가 않네요. 보령제약이. 예, 보령제약이 지금 특-, 예, 보령제약이 지금 특별한 뉴스가 없는 상황이고요. 식약처에서, 어, 제이형 당뇨병 환자 대상으로 해가지고, 어, 임상 삼 상 승인 완료를 했다는 것 때문에 보령제약은 올라오는 겁니다. 어, 지금 이천백사, 이천, 이만 천사백오십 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떨어졌죠. 그러니까 뉴스가 뜬 다음에 올라온 거예요. 그쵸? 예, 쭉 움직 마이너스였다가 뉴스 뜬 다음에 올라온 거니까 뉴스빨로 올라온 거다 생각하고 내일 흐름 보시고 단타를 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태림포장. 자, 태림포장 말씀드렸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태림포장은 지금 포장재 관련한 종목, 영풍제지, 대형포장 같이 태림포장, 그 다음에 아까 움직임 나왔던 신풍제지까지 해서 포장재 관련한 종목, 골판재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계속 올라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지금 태림포장이 올라오니까 태림포, 어, 그러니까 신풍제지가 시간외로 상한가를 붙으니까 태림포장이 같이 올라온 것 같아요. 오천구백이십 원부터 시작해서 지금 육천백사십 원까지 계속 올라왔고, 지금 여기에 마지막으로 한국 패키지도 있거든요. 그것도 나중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티비, 엔비티, 엔비티. 아, 요즘 이름 잘못 얘기하면 막 뭐라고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쿠팡의 오십오 조 value 전망, 주요 광고주, 플랫폼주, 성장 기대 뉴스 있습니다. 얘도 쿠팡 관련한 종목이네요. 예, 얘도 쿠팡 관련한 종목이에요. 주요 광고주 플랫폼주로 성장 기대. 엔비티가 그 뭐죠? 신규 상장주에 지금 캐시슬라이드 관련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쿠팡 관련해서 쿠팡이 아마 주요 광고주인가 봐요. 쿠팡도 관련 광고를 하나 봐요. 거기다가 지금 신규주 오늘 오하임도 갔었고, 그 다음에 어, 와이디 플랜에, 그 다음에 어, 알체라도, 알체라인가요? 예, 알체라도 움직임 나왔죠. 신규주들이 다시 움직임이 꿈푹꿈푹 나오고 있어요. 상승하는 종목들 보시면 되는데, 얘는 아침에 갭으로 뜨면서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엔비디 같은 경우, 엔티, 엔비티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상장을 한 다음에 계속 빠졌잖아요. 그쵸? 계속 빠졌는데, 어, 아마도 요거 다시 한번 올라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쵸? 네. 자, 제넨바이오. 제넨바이오도 시간으로 올라왔는데, 제넨바이오는 최대주주 제넥신 코로나 백신. 아, 제넨바이오 최대주주가 제넥신인가 보네요. 그쵸? 예. 예, 최대주주가 제넥신인가 봐요. 그래서 제넥신이 아까 코로나십구 백신 이르면 다음 달에 기술 수출 실시를 했기 때문에 그거 관련해서 움직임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특별한 얘기는 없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육일씨엔에쓰. 자, 육일씨엔에쓰 같은 경우 오늘 장중에 제가 저도 단타를 쳤던 종목인데, 와, 이 종목 진짜 어렵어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기서 지금 올린 게 순간적으로 올렸다가 뺀 걸 보세요. 올라가면 빼고요. 올라가면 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올라가면 빼고. 조금만 모아서 얼음만 뭐 급등을 한다 싶으면 무조건 빼더라고요. 그리고 호가가 얇아가지고 되게 힘들었는데 얘도 지금 시간으로 삼 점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아마 단타를 치기에는 좀 비중이 크신 분들은 단타를 치기가 어렵지 않을까 생각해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 어렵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요. 자, 한국팩키지. 자, 한국 패키지는 뭐 아시다시피 친환경 카톤팩이죠. 카톤팩 관련한 걸로 해서 그 지금 그 포장재 관련한 종목, 뭐 태림포장, 시간외로 올라온 거는 신풍제지 태림포장이고, 장중에 움직임 나온 거는 영풍제지 대형포장. 그죠? 예, 이런 종목들이 올라와 가지고 제가 뭐라고 그랬죠? 예, 그 관련돼 있는 이슈로 해서 움직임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특별한 뉴스는 없는 상황입니다. 신성통상. 자, 신성통상은 보통 우리가 이제 그 뭐죠? 애국주로 해서 움직임 나오는 건데, 요게 실적이 나온 건가 보여요. 어, 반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 이 분기에 매출액이 삼천육백억이에요. 와, 신성통상도 엄청나게 큰 회사네. 근데 주가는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삼천육백사십억, 그죠? 영업이익이 삼백이십억짜리 회사입니다. 그럼 엄청나게 큰 회사인데 주가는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좀 부양 좀 하지. 어쨌든 시간외로 지금 삼 점 이사 퍼센트 상승을 했기 때문에 움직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추가적으로, 추가적으로 오늘 제가 컨텐츠를 만들다 실패한 상한가 급등주 이슈 테마 분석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자, 오늘 어, 상한가 간 종목은 지금 세 가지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상한가 간 종목을 위해서 보면 뭐 쿠팡 관련한 종목이 지금 여기서 보면 쿠팡 관련한 종목이 동방, 그죠? 동방 영풍제지, 에, 동방 영풍제지, 그 다음에 케이씨티씨 대형포장, 그 다음에 미래생명자원, 요렇게 이제 전부 다 쿠팡 관련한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보면 이아이디, 그 다음에 이화전기, 그 다음에 이트론, 그 다음에 이셉시스, 얘네들이 지금 그 러시아 백신 스푸트니크 V 관련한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요것부터 일단 좀씩 분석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내일 이제 또, 또 먹을 수 있는 종목이 있겠죠. 그쵸? 요거까지 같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동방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동방. 자, 동방은 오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점상으로 갔는데 거래량이 지금 거의 터지질 않았어요. 그래서 내일도 아마 점상 갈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데, 예, 저도 조금 있어요. 예, 저도 조금 있는데 이거는 거의 제가 생각하기에 운이 좋았던 케이스라고 봅니다. 지금 보시면, 예, 보이시죠? 예, 그래서 지금 오십육 퍼센트인데 뭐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요거 한번 끝까지 한번 지켜보려고요. 예, 그렇게 보고 있는데, 동방 같은 경우는 어, 원래는 이제 어, 한 삼십 조 얘기하다가 갑자기 오십오 조인가요?
그죠? 쿠팡이 지금 예, 엄청나게 그 규모가 커졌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분석이 아니고 해외에서 분석이 나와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어, 주말 내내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주말 뉴스, 계속 뉴스가 나와가지고 쿠팡 관련한 이슈가 계속 나와서 동방 점상 들어갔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같이 움직임 나온 종목 이 등주가 케이티에이치였죠. 예. 케이티에이치, 얘도 지금 쿠팡 쪽에 그 쿠팡티비 같이 그 컨텐츠를 제공하는 케이티에이치. 그 다음에 케이씨티씨. 케이씨티씨는 물류 관련한 얘기죠. 그죠? 그래서 얘도 지금 쿠팡 관련한 걸로 해서 계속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쿠팡 관련한 종목을 해서 지금 일단은 동방, 케이씨티씨 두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케이티에이치는 어, 컨텐츠 제공하는 거, 그걸로 움직임 나오고 있고, 여기에 이제 골판지 관련한 종목이 대형 포장. 그죠? 대형 포장이 지금 상한가를 갔는데, 대형 포장보다도 먼저 움직임 나온 게 영풍제지일 겁니다. 영, 아, 영풍제지가 움직였나? 대형 포장이 먼저였나? 아, 여, 대형 포장이 먼저였나 보네요. 대형 포장이 아침에 갭으로 떠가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승을 해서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뒤에 이제, 어, 아까 말씀드렸던 영풍제지가 움직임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신풍제지가 움직임이 나왔고요. 그죠? 예, 요렇게 움직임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다른 그 골판지 관련한 종목들도 움직임이 나왔지만은 얘네들만 좀 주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장주 위주로 보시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자, 미래생명자원. 미래생명자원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반려견 관련한 서비스를 쿠팡에 컨텐츠를, 컨텐츠를 제작인가요? 아니면 물건을 팔고 있나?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지금 움직임이 나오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미래생명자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침에 살짝 떴다가 빠졌다가 다시 올라왔거든요. 추가적으로 계속 움직임 나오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이래서 쿠팡 관련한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트론. 이트론을 대장으로 해가지고, 예, 러시아 백신 스푸트니크 V 관련한 유럽 진출 기대감과 국내 도입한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뭐 아직까지 정부에서는 정해진 게 없다고 그랬어요. 그쵸? 예, 그것 때문에 뭐 하긴 한데 어쨌든 그 기대감 때문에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이 정도로 올라올 만큼은 아니에요. 솔직히 삼백 원부터 지금 구백 원까지 세 배가 올랐는데 이 정도까지 올라올 그건 아니지만 진짜 부럽습니다. 예, <laughs> 진짜 부러워요. 세 배, 삼백 퍼센트가 터졌습니다. 이트론. 이렇게 되면 이제 또 사람들, 초보자분들이나 아니면, 어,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동전주만 하겠죠. 근데 초보자 볼수록 동전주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이트론 요거는 이거는 세력주에 걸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종목 이화전기, 이트론이 상한가 붙으면서 이화전기도 같이 올라와서 오늘은 오랜만에 상한가 붙었고요. 그 다음에 이아이디도 마찬가지. 이아이디도 상한가를 붙어버렸습니다. 지금 보시면 상한가까지 움직임 나오는데, 움직임 나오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계속 상승세 타고 끝까지 올라온 거 보시겠죠? 예, 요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움직임 나쁘지 않아요. 아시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요거랑 같이 또 움직임이 나올 만한, 예, 움직임이 이수앱지스. 자, 이수앱지스 같은 경우도 전일 이날 이제 점상 비슷하게 올라갔잖아요. 그쵸? 이수앱지스랑 그 다음에 어, 또 하나 뭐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예, 이수앱지스랑 바이넥스, 바이넥스가 같이 이제 뭐였는데, 지금 바이, 이수앱지스 같은 경우는 상한가를 붙었고, 그 다음에 오늘도 지금 갭으로 떠서 상한가인데, 얘도 러시아 백신 그 씨엠오 관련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요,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지금 구 점 칠 퍼센트 상승을 했고, 시간외로 좀 밀렸어요. 항상 대장주 먼저 보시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움직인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러시아 백신 관련한 종목들 보시면은 뭐 너무 많이 올라서 조금 그렇긴 하지만, 이수앱지스 같은 경우도 오늘 일찌감치 상한가를 찍고 움직임이 나온 거죠. 그죠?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러시아 백신 관련한 이슈 계속 지켜보시고요. 어, 이트론도 뭐 언제 빨지 모르겠지만 단타 치실 수 있는 분들은 보셔도 되는데 무리는 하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맥스로텍. 자, 맥스로텍은 오늘 상한가 갔는데 육십억짜리, 육십억짜리 그 삼자 배정 유상증자 뉴스가 있었습니다. 근데 장중에도 없었고요. 예, 장중에도 없었고, 그 다음에 장전에도 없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잘 갔는지 몰라요. 시작하자마자 붙어버렸거든요, 얘도요. 아니구나, 빠졌다가 올라왔구나. 그러면 언제 뉴스 같은 거예요? 아니면 벌써 소문이 나가지고 아침에 갭으로 뜬 건가요? 지금 갭으로 해가지고 이십일 퍼센트 떠서 시작을 한 건데, 어쨌든 요거 지켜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디티. 이월 오일날, 이디티는 이월 오일날, 지난주, 지지난주죠. 지지난주 금요일날, 지금 요날 빠진 날이거든요. 요날 이 점 사억으로 흑자 전환 뉴스가 나왔다는 뉴스가 있었고요. 오늘은 아무런 뉴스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상한가를 갔는데 그냥 간 건가 보다 하시고요. 동전주니까 패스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동구바이오. 자, 동구바이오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여기에 보면 지금 끊어진 거죠. 요게 바로 이제 무상증자를 하게 되면 보통 이렇게 확 떠버려요. 지금 이십, 이십일 퍼센트까지 떴는데 이게 이제 무상증자를 하면서 무상증자 발표를 하면 이날 급등을 하는데 이것도 상한가 안 가더라고요. 저는 두 번인가 단타를 쳐서 한 번은 먹고 한 번은 손해를 봤는데 지금 보시면 십칠 퍼센트 정도까지 뺐다가 다시 상한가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어, 유상증자, 그러니까 무상증자에 관련돼서 잠깐만 좀 설명을 해드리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어, 동구바이오 같은 경우는 자, 무상증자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무상증자, 우리가 무증이라고 얘기하는 거, 이런 거 뭐 개념은 이해할 필요 없어요. 개념은 여러분들이 이제 인터넷 찾아보시면 되는데 일 대 이 무상증자예요. 일 대 일 무상증자면 자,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일 대 이분의 이. 이만큼 빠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육십육 퍼센트거든요. 마이너스 육십육 퍼센트예요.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육십육 퍼센트가 빠진다고 보면 지금 가격이 대충 삼만 삼천 원 정도 돼요. 물론 이 가격은 아니겠지만 나중에 이제, 어, 그 삼월 이일 날 어떻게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삼월 이일 전날, 그러니까 이월 이십육일 날인가요? 예, 이월 이십육일 날 종가, 이월 이십육일 날 종가가 종가의 마이너스 육십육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면 지금 삼만 삼천 원이다. 그러면 얼마예요? 만 천 원에 시작을 하겠죠. 예, 만 천 원에 시작을 합니다. 자, 만 천 원에 시작을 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예, 삼만 삼천 원에 뭐였는데 만 천 원에 시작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단타를 칠만 하겠죠. 그 날짜가 언제냐면은 삼월 이일입니다. 예, 삼일절 다음 날이죠. 삼월 이일 날 가격이 뚝 떨어져요. 육십육 퍼센트. 이날 아침에 시가에 단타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단타 가능하고 그 날짜가 이제 삼월 이일이에요. 그러면 나는 어, 뭐 무상증자 들어가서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 그러면 이월 이십육일까지 사시면 되고요. 아니 나는 그냥 그 단타, 시가에 단타 치겠다. 그럼 삼월 이일 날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메모를 해 놓으셨다가, 어, 요때쯤 다시 한번 보시면 괜찮겠죠. 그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또 하나 이제 골 때리는 종목이 있었는데, 어, 썸에이지가 점상을 갔어요. 그쵸? 오늘 점상을 해서 시작을 했는데 갑자기 거래 정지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많이 올라와서 거래 정지가 된 줄 알았는데 관리 종목 지정이나, 예, 관리 종목 지정이나 아니면 상장 폐지 요소가 발생을 했다고 그러거든요.
어, 당기순이익이랑 영업이익이 계속 마이너스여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뉴스가 떴습니다. 상장 폐지가 되면 어떻게 되죠? 뒤지는 거죠. 그쵸? 뒤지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점상으로 가다가 예전에도 이렇게 상한가 먹고 그냥 그 상폐된 종목이 몇 개 있었어요. 그런 걸 이제 우리는 복상사라고 하는데 어쨌든 뭐 잘 풀리기를 한번 바래 보겠습니다. 그리고 관리 종목 지정이 되면 상관이 없지만은 예, 상폐가 되면 조금 위험하겠죠. 그죠? 어쨌든 내일은 거래되는 것 같으니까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뉴스는 썸에이지는 텐센트에서 자회사 로얄크로우 주식 양도, 그러니까 자회사가 텐센트가 저 최대 주주로 바뀌어버리는 거죠. 그것 때문에 지금 시간으로 올라왔던 종목이 점으로 올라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선익 시스템. 선익 시스템은 삼성 디스플레이 신규 투자를 갖다가 많이 한다는 것 때문에 예, 오엘이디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올라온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장중에 이 종목은 여기에 보면 세 번 정도 단타를 칠 수 있는 구간이 있었는데, 예, 저는 보기는 했는데 <laughs> 매매는 못했어요. 어쨌든 선익 시스템 요거는 상승을 할 때마다 들어가면 거의 먹는 종목이다. 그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여러분들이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한국전자홀딩스. 자, 한국전자홀딩스는 자회사 케이씨가 지난해 적자폭을 축소했다는 것 때문에 움직임 나왔는데 아침에 엄청 빠르게 올라가더라고요. 지금 여기까지 순식간에 올라왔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잡지 못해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 자회사 케이씨가 적자폭을 축소했다고 상한가를 가는데 실제적으로 자회사 케이이씨는, 케이이씨는 지금 구 점 사 퍼센트, 예, 구 점 사 퍼센트 움직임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마지막 리더스 기술투자. 자, 리더스 기술투자는 음, 삼 분기 예, 실적 개선이 되게 잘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삼 분기 실적 개선이 천칠백 퍼센트인가 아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어, 실적 개선이 잘 됐다는 것 때문에 올라왔는데 동전주기 때문에 그냥 셀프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내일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모아서 보면은 어, 쿠팡 관련한 종목들은 계속 움직임이 나오겠죠. 그래서 쿠팡 관련한 종목은 동방이 대장이에요. 동방이 대장. 동방 대장, 그 다음에 케이씨티씨가, 아, 케이티에이치가 이 등, 케이씨티씨가 삼 등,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대형 포장이 사 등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이스웹지스랑, 이스웹지스랑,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트론, 이렇게 두 종목이 롯데 관련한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지금 아까 일대일 무상증자에서 올라왔던 동구바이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다고요? 이제는 좀씩 좀씩 빠지니까 수익 내신 분들은 잘 챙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내일 시간외로 올라온 것 중에서 얘도 같이 신풍제지나 어, 태림포장 이런 거는 영풍제지 움직이는 거 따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파커스 같은 종목은 내일 단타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시그네틱스는 시그네틱스만 보지 말고 플러스 해가지고 아까 제주반도체 있죠. 예, 얘랑 제주반도체 플러스 제주반도체, 그 다음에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게 대장이 될지 모르겠지만 항상 이 세 개 중에서 항상 대장이 나올 거라고 보십니다. 아시겠죠? 나머지는 흐름 보시고 대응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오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와 테마 분석 뒤에다 해드렸고요. 예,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육일 갭상승 예상 종목까지 분석해드렸습니다. 모두 성투하시고요. 수익들 많이 내시고요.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이상 포커나인이었습니다.